Real estate plus legal. Regal Estate.
리걸에스테이트는 부동산 임대차 전문 변호사 공인회계사가 운영하는 법률 플랫폼입니다.
안녕하세요. 리걸에스테이트의 서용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임대인과 권리금 청구 안 하기로 계약 시 약정해도 권리금 회수방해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 라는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주제는 지난 첫 번째 에피소드에 이어 권리금 회수 방해를 이유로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손해배상 청구한 사안인데요. 근데 오늘 사안에서는 특별한 점은 임대차 계약 체결 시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권리금을 청구하지 않기로 계약서의 특약으로 약정을 했습니다. 현업에서 이런 경우 굉장히 많죠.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권리금 청구하지 않을 것을 계약서에 명시하도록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와 같이 계약서 규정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경우에도 임차인은 권리금 회수 방해를 이유로 한 손해배상 청구 가능할까요? 사실관계 살펴보겠습니다. 원고 임차인은 피고 임대인으로부터 상가를 보증금 삼천만 원, 월세 이백만 원으로 해서 임차한 이후 주점을 영업합니다. 임대차 계약서상에는 이와 같이 규정이 되어 있어요. 본 건물 명도시는 원상복구하여야 한다. 그리고 특약 삼 조에 계약 해지 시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권리금을 주장할 수 없다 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원고는 새로운 임차인 이와 총 권리금 삼천만 원, 점포 집기 및 시설물 일체 등을 영업 양도하는 권리금 양수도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는 해지가 됩니다. 그 해지 이후 원고는 피고에게 상가를 인도하고 보증금 삼천만 원을 수령합니다. 자, 이에 대해서 원고, 임대인 피고의 권리금 회수 방해를 원인으로 다음과 같이 소송 주장을 합니다. 원고는 피고에게 수차례 신규 임차인을 물색하여 임대차 계약을 요구하였으나 피고인은 이를 거절했다. 원고와 이가 권리금 계약을 체결하였음에도 이는 원고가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피고가 거절하여 이와의 권리금 계약을 해지되었다. 따라서 피고는 점포 권리금 상당액 삼천만 원을 손해배상하라 라는 청구입니다. 자, 이에 피고의 주장입니다. 원고는 주점을 일 년밖에 운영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 영업이익은 크지 않았다. 즉 주점 운영 기간이 짧고 영업이익이 크지 않다라는 주장을 했고요. 원고가 설치한 시설들은 원고 자신 영업, 즉 주점에만 유익한 것으로 나는 필요 없다.
상가임대차 계약 당시 원고는 전 임차인이나 나에게 권리금을 지급한 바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임대차 계약 특약에 원고가 피고에게 권리금 주장할 수 없음을 명시하였다. 아까 특약 삼 조에 있었죠. 그리고 원고의 원상복구 의무를 명시하였기 때문에 이에 근거하더라도 원래대로 복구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 권리금을 청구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 임대인의 주장입니다. 자, 이에 대해서 법원은 어떻게 판단하였을까요? 원고 일부 승소, 원고 청구 삼천만 원에 대하여 피고는 그 사십 퍼센트인 원고에게 천이백만 원 지급하라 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자, 법원은 어떤 이유로 이와 같이 판단하였을까요? 우선 피고는 전화통화에서 다른 사람한테는 안 놓는다, 식당이나 술집은 안 된다, 가게는 그만하겠다고 말하여 원고가 신규 임차인을 주선하려 해도 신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지 않겠다고 거절의 의사표시를 분명히 했습니다. 피고의 언급을 보면. 자, 두 번째로 이는 원고가 주선한 신규 임차인은 피고를 만난 후 상가 임차 포기하여 권리금 계약이 해지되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는 본건 권리금 계약 해지 후 다른 점포를 임차하여 실제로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어 본건 상, 상가를 충분히 임차할 수 있었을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현재 피고는 술집은 안 된다고 하였지만 현재 점포는 새 임차인이 호프집, 술집을 영업 중이라는 거죠. 이와 같은 이유로 법원은 권리금은 신규 임차인이 되려고 하는 자로부터 지급받는 것이므로 임차인의 원상복구 의무와는 별개의 문제이므로 원상복구가 있다고 하더라도 원고가 권리금을 주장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피고에게 권리금을 청구하는 것이 아니라 신규 임차인으로부터의 권리금 회수 기회를 방해한 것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이므로, 즉 특약에는 피고에게 권리금을 청구할 수 없다라고 규정되어 있죠. 그러나 이거는 신규 임차인으로부터의 권리금 회수 기회를 방해한 것에 손해, 대한 손해배상 청구이므로 이 사건 특약 삼 조가 적용된다고 볼 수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만약 이러한 경우까지 배제하는 규정이라면 상가임대차법 십오 조에 의하여 위특약은 임차인인 원고에게 불리한 것이어서 효력 없다라는 거고요. 네, 그래서 법원에서는 일단 원고의 청구는 인정을 했습니다. 다만 그 손해배상액의 범위와 관련해서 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원고가 주장하는 권리금은 이 사건 점포의 시설 및 집기에 한정된 것이고, 이는 새로운 임차인이 동일한 시설 및 집기를 설치함에 소요되는 비용 상당액이라고 할 것이므로 원고가 이 사건 점포를 임차한 후 시설 및 집기일체를 설치하기 위하여 삼천만 원 지출한 사실은 인정됐지만, 다만 원고가 이 사건 점포를 임차하여 운영한 일 년 기간 동안 기간 경과에 상응하는 가치 하락, 즉 감가상각을 고려하여 원고가 설치한 비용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억, 아, 천이백만 원으로 손해배상액을 산정을 하였습니다. 네, 법원은 이와 같이 판단을 하였고요. 자, 이번 판결에서 가장 중요한 사항은 무엇일까요? 우선 임대인과 임차인이 권리금을 하지 않겠다, 권리금 청구하지 않겠다라는 특약을 하더라도 이는 효력이 없다라는 것이죠. 정말 중요하죠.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원상복구 의무를 계약서에 명시하였다고 하더라도 이와 권리금 청구와는 관계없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법원에서 왜 사십 퍼센트만 인정하였을까요? 이에 대해서 이 구독자분들은 납득이 되시나요? 근거가 되었을까요? 판사님이 했다고 판단했으니 그냥 받아들여야 할까요? 법원에서 위와 같은 사십 퍼센트만 인정, 즉 육십 퍼센트를 감액한 것은 가치가 새로 산 이후 운영기간이 일 년 동안 육십 퍼센트가 감액되었다는 판단이죠. 그렇다면 원고 입장에서는 이 육십 퍼센트 감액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까지는 감액되지 않았다. 상대방이 어느 정도 감액됐다고는 주장했죠. 그럼 거기에 대해서 설령 감액된다 하더라도 근거를 가지고 육십 퍼센트 또는 상대방의 감액 주장에 대해서 그 퍼센트는 너무 과하다라는 주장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가장 좋은 근거는 무엇일까요? 음, 회계 기준이 근거가 될 수 있겠죠. 회계 기준에 의하여 현실적으로 일 년에 이십 퍼센트 정액법이 아니라 정률법으로 하더라도 사십오 점 일 퍼센트만 감액되어야 한다. 저라면 의뢰인에게 조금이라도 손해를 덜어드리고자 위주과장을 적극적으로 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권리금 청구하지 않기로 한 특약의 효력 등에 대하여 자세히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에피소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오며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걸에스테이트의 서용진 변호사였습니다.